대한제분은 곰표맥주 시즌 원과 시즌 투가 전혀 다른 맥주라고 주장합니다. 하지만 김 씨의 생각은 다릅니다. 김 씨가 곰표맥주에 사용한 효모 비 일삼사, 프랑스 업체가 생산하는 양조용 효모입니다. 업체 홈페이지에도 탄산 함유량이 높고 과일 향이 강한 세종 스타일 맥주에 쓴다고 돼 있습니다.
이걸 세종 만드는데 안 쓰고 그 wheat ale로 이렇게 사용한 사례는 그 곰표가 처음이었고요.
그런데 곰표 밀맥주 시즌 투도 이 효모를 똑같이 사용합니다. 곰표 맥주 특유의 향을 만들어낸 영국산 과일 추출 첨가물. 시즌 투 역시 같은 수입사의 제품을 거의 같은 배합 비율로 썼습니다. 이십 년 경력의 김 씨가 곰표 맥주 레시피와 그에 맞는 생산 공정을 개발하는 데 투입한 시간은 육 개월. 시즌 투는 얼마나 걸렸을까? 시즌 투가 출시된 건 이천이십삼 년 유월. 세븐브로이가 낸 시즌 투 판매금지 가처분 신청에 대해 대한제분이 법원에 제출한 서면, 낙찰자 선정일이 사월 십일일로 돼 있습니다. 시즌 투 출시까지 두 달여가 걸린 셈입니다. 제주맥주가 시즌 투 생산을 맡긴 위탁 계약서를 보면 더 구체적으로 확인됩니다. 계약 날짜는 오월 일일, 곰표맥주 시즌 투 제조업체로 선정된 뒤 이십 일 만에 시즌 투의 제조 공정도 이른바 레시피를 위탁 생산업체에 넘긴 겁니다. 기술 유출 의혹이 나옵니다.
그러니까 다 알죠. 이 업계에서는. 불가능한 일입니다. 근데 원료의 배합비를 갖고 있다면 어, 어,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.